아, 기훈이 형!
어? 무슨 소리죠?
아, 기훈이 형!
박해수 씨다! 와!
기훈이 형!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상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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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상우야!
이게 무슨 일?
상우야!
두 분이 드디어 만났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그때 그렇게 배신 때리고 드디어 이 자리에서 만난 거예요?
반성했습니다.
<laughs> 맞잡은 두 손 누굴까요?
사랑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만났어요. 우리 호연이와 유미! 두 분이 함께하고 옵니다. 이야, 정말 두 분이 다시 만나기를 너무나 많은 팬들이 기다렸는데 정호연 씨와 이유미 씨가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혹시 네 분만 나오신 건가요? 미녀 씨가 오셨어요.
미쳤어!
<laughs> 저희 네, 너무 반갑습니다. 중앙 쪽으로 좀 가볼까요? 자, 여러분, 정말 캐릭터가 돼서 살아온 것 같은 느낌입니다. 시리즈의 시작과 동시에 전 세계를 사로잡은 인물들이죠. 전설들의 귀환입니다. 상우 역의 박해수 씨,
안녕하십니까. 조상우 역의 배우 박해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새벽 역의 정호연 씨,
하이 호요야. <laughs> 안녕하세요. 새벽역의 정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미녀 역의 김주령 씨,
안녕하세요. 미녀 미녀 한미녀 김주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알리 역의 아누팜,
안녕하세요. 199번 아누팜 바뀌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지영 역의 이유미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영 역의 이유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섯, 네. 자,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지금 나와주고 계시는데요. 쭉, 자, 여러분들도 함께. 이다위 씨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뒤로 노재원 씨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링강. 자, 우리 최승현 씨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노재원 씨가, 원지현 씨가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짠! 둥글게 둥글게 짠! 짠!
5, 6, 7, 8, 2명! 자, 좋아요. 아, 완벽했어요. 자, 중앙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중앙이 이쪽입니다. 조금만 더. 자, 여러분, 민수 역의 이다윗 씨, 그리고 남규 역의 노재환 씨, 타노스 역의 최승현 씨, 세미 역의 원지안 씨입니다. 자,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립니다. 다윗 씨부터. 네.
네, 안녕하세요. 오징어 게임에서 민수 역을 맡은 이다윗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재환 씨,
안녕하세요. 남수 아닌 규 역할을 맡은 노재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승현 씨.
안녕하세요. 저는 오징어 게임에서 타노스 역할을 맡은 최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디에서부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도대체? 어마어마합니다. 원지안 씨.
네, 안녕하세요. 세미 역의 원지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러분 정식으로 소개합니다. 게임이 벌어지는 섬 안에서도 그리고 섬 밖에서도 추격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치밀한 액션부터 강렬한 감정선까지 숨가쁜 서사의 주역들이죠. 다시 한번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이분들을 환영해 주시죠. 준호 역의 위하준 씨, 그리고 노을 역의 박규영 씨, 경성 역의 이진욱 씨, 우석 역의 전석호 씨, 그리고 정래 역의 김법래 씨입니다. 다섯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하준 씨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오징어 게임 1, 2, 3에서 황준호 역할 연기한 위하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박규영 씨.
네, 안녕하세요. 저 노을 연기한 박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진욱 씨.
네, 안녕하세요. 경성 연기한 이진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전석호 씨.
네, 안녕하세요. 우성 역할 맡은 배우 전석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법래 씨.
예, 김 대표 김정래 역할을 맡았던 김법래입니다.
팀 2번 팀 출발 준비. 자, 지금 5인 6각이 시작되는데요. 자, 지금 새롭게 게임에 참가한 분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번에 등장해 주신 분들 역시 새롭게 참여해 주신 분들인데, 자, 나옵니다, 나옵니다. 자, 다음부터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 상태로 중앙으로, 중앙으로, 중앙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러분. 역시 등장부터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고 계시는 이분들, 운명의 흐름 속에서 갈등하고 흔들리며 시리즈에 아주 깊은 서사를 부여넣어주신 분들이죠. 대호 역의 강하늘 씨, 현주 역의, 네, 반갑습니다.
현주 역의 박성훈 씨, 정배 역의 이서환 씨, 그리고 선녀 역의 채국희 씨, 영미 역의 김시은 씨입니다. 강하늘 씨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대호 역할 맡았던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제가 제 인생 언제 이런 무대에 올라와 보겠습니까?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대호 필승 한번 해주세요.
필승!
<laughs> 여기 오리지널이 계세요, 선배님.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이서환 씨.
네, 정배 역할의 390번 이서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주 정말 네, 진짜 해병대가 왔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laughs> 발음이 다르구나. 발음이 달라. 예. 자, 우리 박성훈 씨.
헝이라고 그러죠.
<laughs> 박성훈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주 역할 120번 연기한 배우 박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많은 분들 와주셔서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고 제가 그게 실감이 잘 안 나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되게 막 비현실적이죠, 지금. 그렇죠?
네.
이 서울 광장에서.
와.
자, 우리 김시은 씨.
안녕하세요. 95번 영미 역할을 맡은 배우 김시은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채국희 씨.
안녕하세요. 44번 선녀 역을 맡았던 채국희입니다.
지금 중계 화면으로 잡히고 있는데요. 이분들이 지금 무대로 등장을 하고 계십니다. 이정재 씨, 황동혁 감독님, 그리고 이병헌 씨가 무대에 오르셨습니다. 와, 등장신 자체가 무슨 영화의 한 장면 같네요. 세 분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잠시 후에 또 제가 잡아갈 거예요. 네. 자, 글로벌 신드롬의 중심, 오징어 게임의 주역분들입니다. 그 오징어 게임 주역분들 중에서도 정말 세 분을 지금 기다리셨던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시즌 1부터 시즌 3까지 모든 판을 아우르는 정말 이 게임의 진짜 마스터 키를 쥔 분들 세 분을 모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정재 씨, 황동혁 감독님, 그리고 이병헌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정재 씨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와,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마어마하죠?
네, 감사합니다.
황동혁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오징어 게임 크리에이터 황동혁입니다. 오늘 이렇게 습하고 무더운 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즌3 나왔는데 꼭 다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병헌 씨.
네, 반갑습니다.
제가 마지막 촬영 날도 사실 너무나 정신없이 촬영을 하느라고 잘 못 느꼈는데 이렇게 정말 많은 팬분들과 저희 출연진 모두가 함께 이렇게 모여서 인사를 드리니까 진짜 이렇게 마지막을 장식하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감정이 굉장히 묘한 감정이 듭니다.